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이트리더칼리지의 미질입니다. 내가 왜 부정적인지 알고 싶은 분들은 채널 고정! 경험적 정신이라는 것은 나를 얼마나 부정적인 사람으로 만들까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 뇌에는 경험적 정신과 이성적 정신이라는 두 가지 정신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경험적 정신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경험적 정신은 일상생활의 실용적인 면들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복되는 업무나 문화 사이의 차이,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역학관계 등을 다뤄서 일상생활에서 잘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경험을 빠른 속도로 노력을 들이지 않고 해석합니다. 또 경험적 정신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순기능적인 역할을 해요. 여러분이 숲길을 가다가 뱀을 만났다고 가정을 합시다. 경험적 정신은 즉시 그 뱀이 위협적인 존재라고 결론을 내리고 방어적인 행동을 취합니다. 경험적 정신이 빠르게 내린 결론은 과거의 경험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뱀이 위험한 존재라는 것을 옳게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빠른 속도로 결정하는 경험적 정신이 엄청난 위험에서 여러분들을 구한 겁니다. 하지만 경험적 정신을 규정하는 가장 큰 특징은 감정적이라는 거예요. 의식을 거치지 않고 자동적으로 감정과 연관을 짓는 특징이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감정적인 경험적 정신대로만 계속 행동하게 되면 사람들과 갈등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예로 들었던 지각하는 친구에 대해서도 경험적 정신이 작동한 결과예요. 친구가 지각할 때 나의 경험적 정신은 과연 무슨 일을 했을까요? 바로 과거에 내가 겪었던 지각과 관련된 경험들을 쫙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지각은 나를 무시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결론을 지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기분이 팍 상해가지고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친구에게 다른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일단 화가 나는 겁니다. 일 처리를 빠르게 하다 보니까 경험적 정신 이놈의 자식이, 응? 사람이나 사물을 지나치게 일반화해버리는 약점이 있는 거죠. 이런 경험적 정신의 또 하나의 특징은 한 번 결론 지으면 죽을 때까지 안 바뀐다는 건데요. 그만큼 경험적 정신이 변화하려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한번 고정관념이 생기면 계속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바로 이 경험적 정신에서 시키는 짓인 거죠. 아, 근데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인데 설마 인간이 그렇게까지 비이성적이고 감정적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앱스타인 박사는 이런 말을 남기죠. 경험적 정신과 이성적 정신 두 가지의 정신 중에서 사람이 이성적 정신을 사용하는 것은 매우 예외적인 것이지 결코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경험적 정신을 기반으로 행동할 때 우리는 개보다 조금 더 세련된 정도에 불과합니다. 인간이 하는 연상작용이 좀 더 높은 수준이라는 것 빼고는 개나 인간이나 경험적 정신은 같은 원리로 작동하기 때문이죠. 사람의 정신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 이런 식으로 작동하지만 개의 정신은 항상 이런 식으로 작동한다는 것 말고는 차이점이 없습니다.
와우, 정말 그런지 생각해 볼까요? 혼자 생각하다가 갑자기 짜증난 적 있다 없다. 집안에 바퀴벌레 한 번 나오면 검은 물체만 봐도 기겁한다 안 한다? 나보다 잘난 사람 보면 왠지 모르게 기분 나쁘다 안 나쁘다. 이렇다는 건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경험적 정신이 지배하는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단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뿐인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나머지 하나의 정신인 이성적 정신은 무엇일까요? 아마 이름대로 예상하시겠지만 이성적 정신은 인간을 나머지 동물과 다르게 만들어주는 유일한 요소입니다. 이성적 정신은 논리와 추상화가 필요한 분야에서 새롭고 중요한 발견을 하도록 도와주는데요. 과학과 의학이 대표적이죠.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습니다. 감정적인 경험적 정신과 논리적인 이성적 정신은 완전히 반대적인 성향이니까 서로 필요하지 않고 단독으로 작동할 것 같죠? 그런데 전혀 반대입니다. 둘이 굉장히 협조적이고 상호 의존을 통해서 역할을 수행한다는 건데요. 극도로 조화를 이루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합동작전인지조차 모를 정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의 정신이 있다는 걸 모르고 단 하나의 정신만 존재한다고 생각하게 된 거죠. 이 두 정신의 조화는 서로를 아름답게 꾸며주기도 하지만 서로의 실수를 더욱 심한 상태로 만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경험적 정신이 자기가 생각한 전제를 이성적 정신으로부터 정당화할 근거를 제공하도록 하기 때문이죠. 이성적 정신을 자기 꼭두각시처럼 부려가지고 자기 합리화를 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앱스타인 박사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경험적 정신이 끊임없이 의식적 사고와 행동에 영향을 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합리화에 능숙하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생각과 행동의 거의 모든 부분을 의식적으로 제어한다고 자신을 속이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자기 감정 안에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이게 잘못된 게 아니고요. 원래 인간이라는 동물의 기본값이에요. 그래서 내가 옳다고 느껴지는 것보다 기분 좋게 느껴지는 것을 고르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리곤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겁니다. 내가 좋다고 느끼는 것이 옳다는 증거를 찾는 거죠. 그게 망원경적 관점을 갖게 되는 거고, 그럼 뭐다? 나는 편협한 인간이 되는 겁니다. 편협한 인간이 되고 싶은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자애롭고 마음 넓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살기 싫은데 경험적 정신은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걸까요? 얘를 어떻게 컨트롤해야 돼요? 자, 마음 넓게 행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만 알면 가능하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번 주에 참여하려고 했었던 어떤 공연이 취소돼서 토요일 일정이 비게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기분이 어떠세요? 어떤 사람은 다른 거 하지 뭐, 잘 됐다 라고 생각하면서 즐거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기대했는데 뭐야 라고 생각하면서 짜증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을 다시 살펴볼까요?
즐거운 감정 이전에 다른 거 하지 뭐 잘 됐다 라는 생각을 했고, 짜증나는 감정 이전에 기대했는데 뭐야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감정 이전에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사고 과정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감정이 일어나는 과정을 분석한 것이 감정의 인지 모형이라고 하는데, 바로 감정은 어떤 경험을 해석한 후에 감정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앱스타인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적절한 감정이 생긴 후 표현하지 않고 억누르는 것과 애초에 부적절한 감정을 가지지 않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으로 행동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애초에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낸 해석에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에게 핀잔을 듣더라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둔감한 사람이 있죠. 그런 표현의 정확한 의미가 바로 핀잔에 대한 각자의 해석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달리 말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되는 거죠. 이것은 우리 삶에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왜냐하면 내 감정을 만들어내는 것은 오직 우리 자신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감정에 휘둘려 다닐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방법을 아셨죠? 여러분 모두 자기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살아요. 보통은 여기서 끝납니다. 그런데 아직 궁금증은 풀리지가 않았어요. 감정이 생기는 게 어떤 상황에 대한 해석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부정적인 감정이 안 생기는지, 어떻게 객관적으로 해석하는 건지는 아직 모르잖아요? 앞으로도 우리가 망원경적 관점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일을 계속해서 한다면 이런 경험적 정신이니 이성적 정신이니 하는 것은 그냥 학술적인 지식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마음 넓고 평온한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실천해야 진짜 자기 지식이 되는 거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망원경적 관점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실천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